안녕하세요. 섭취빌런이라고 합니다. 와카코와 술에 나오는 성게 크레송, 우니 크레송이라는 걸 해먹어봅시다. 조리법이 대략 어떠하냐면 일단 철판에 버터를 두르고 요 크레송을 올려서 볶다가 요 우니와 간장을 올려서 조리하는 요리인데, 게임이나 애니 요리 조리법은 최대한 고증을 하는 게 철칙이었는데 이번만큼은 안 될 것 같아요. 우니는 그 부드럽고 크리미한 맛 때문에 생으로 먹고 싶어서 그 비싼 돈 주고 사 먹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조리한 크레송에 우니를 살짝 올려서 생우니로 먹는 걸로 만들어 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
오, 맛있다. 나물 아작아작 씹히는 것 같은 식감하고 몽글몽글한 우니 식감하고 의외로 되게 잘 어울리네요. 그 애니에서 와카코상도 그랬지만 우니보다 더 우니같이 맛있어요. 우니 좋아하시나요? 일단 그 몽글몽글 크리미한 식감이 두드러지고 바다향이 확 나면서 약간 달달하고 약간 쌉싸래한 맛이 나죠? 요 크레송은 약간 생소하지만 우리 모두 이걸 먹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. 왜 그 마트에 새싹채소 샐러드 믹스 같은 거에 보면은 얘가 조금씩은 분명 들어있었을 거예요. 그런 거 생으로 먹다가 혹시 약간 매콤한 맛이 나게 씹히는 게 있었다면은 그게 크레송의 가능성이 높아요. 그 후추 알 씹은 것 같은 매콤한 맛이 나고 끝맛이 약간 쌉싸래하거든요, 이게. 여튼 요 두 녀석을 같이 먹으니까 진짜 기분 좋은 쌉싸래함이란 이런 것입니다 하고 막 주장하는 것 같아요. 우니 단맛이 살짝 섞였을 뿐인데 그렇다고 뭐 우니가 엄청 막 달콤하고 그런 것도 아니고, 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먹을수록 침이 고이는 그런 쌉싸래함이 나온 건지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. 야, 우니도 크레송도 구하기도 힘들고 약간 비싼 편인데 역시 자본이 최고네요. 이 성게 크레송이 저도 그랬지만 아마 뭇 와카코자케 시청자들의 가슴을 가장 많이 뛰게 했던 편이 아니었을까 싶어요. 근데 제가 해먹었습니다, 그거를. 푸슈슈슈. 아, 이거 조금만 더 만들걸. 마무리할게요. 안녕.